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듯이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 앞에 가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남이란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우리가 생을 마감한 이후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 스스로 주님께 하게 될 첫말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인의 고백처럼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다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시인은 주의 증거들을 지켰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물론 사람이기에 모든 말씀을 완벽하게 지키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주목할 점은 시인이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사오며라고 고백했다는 점입니다. 영혼이 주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은 영혼의 원어적 의미가 호흡, 생명임을 고려한다면 시인은 생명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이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내 영혼이 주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지킬 수 있으려면 무엇이 필요한지를 백육십칠 절이 알려줍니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말씀대로 행함을 뜻합니다. 시인은 말씀을 지키는 행함이 있었기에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뜻과 마음에서 표출되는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행위가 늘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하고 그리스도인다워야 합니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두 분이 계셨습니다. 사이가 좋지 않으셨습니다. 화해를 위해 여러 사람이 노력했지만 허사였습니다. 그리고 약 십 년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두 분은 손을 잡지 않으셨고 두 분은 시차를 두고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지금 두 분이 영적 세계에서 어떻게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두 분이 재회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부활 후 주님 앞에서 셈하실 텐데 살아계실 때 이 세상에서 화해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이와 유사한 크고 작은 갈등이 있습니다. 가족 간, 교우들 간, 만나는 사람들 간 갈등을 주님 앞에 가기 전에 해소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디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어리석은 변론을 피해야 합니다. 분쟁과 다툼을 피해야 합니다. 이것은 무익한 것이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한 형제 자매인 우리는 옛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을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도 죽었습니다. 옛사람이 관심을 두는 변론과 분쟁과 다툼을 피해야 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는 헛되고 무익한 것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형태로, 테러와 폭력의 형태로 또는 정당 간, 공동체 간, 계층 간, 개인 간, 다수 간 다양한 형태로 일어납니다. 분쟁으로 얻을 유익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을 하지 못하는 일이라면 중단하십시오. 무익하고 헛된 것에 힘을 쓰다가 인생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고 주님 앞에 갈 순 없지 않겠습니까? 시인의 고백처럼 주님 앞에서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다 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있을 때 선한 일을 힘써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 마음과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열면 하나님이 보이기에 세상 풍조의 시선이 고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열고 하나님을 보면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믿음이 굳건해지면 그 믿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선한 행위입니다.